선지변론과 쉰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스가랴 십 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친백성에 하는 일에 대해서, 소낙비 같은 은혜에 대해서, 전쟁의 준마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구장과 같이 초림주의 은혜와 평화에 또한 재림주의 심판과 축복을 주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사랑의 신임으로 성신의 은혜를 소낙비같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는 것을 기뻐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했는데, 은혜의 시대는 만민에게 보여주는 성령을 보내주시고 환난과 재앙의 날에는 남등과 여종에게 보내는 성령을 통하여 이른 비 늦은 비 성령을 통하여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종 택한 백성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령의 역사로 축복을 해줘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의 완전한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게 한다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봄비 때 여호와 곧 번개를 내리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리라. 하나님은 사랑의 신인데 은혜를 소낙비같이 내려주기를 기뻐하는 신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소낙비를 봄비 때 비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성령 역사가 두 번 있을 걸 말씀하시는데 이 성경은 유대인들이 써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보면 늦은 비와, 늦은 비와 이른 비가 우리하고 개념이 좀 틀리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는 이른 비는 가을에 이제 밀농사를 질 때 그때 오는 비가 바로 이른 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늦은 비는 봄비인데 봄에 이제는 그 밀이 자라서 이제는 추수할 때가 가까운 것이 초여름이죠. 그래서 그때 오는 비가 바로 늦은 비인데 늦은 비 성령 역사는 소낙비같이 많이 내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리라. 양떼들이 먹을 만큼 아주 풍부한 영적인 것을 공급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만민에게 주는 성령의 역사로서 이제 마가다락방 이후로는 누구든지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십자가의 부활의 공로와 부활상천하신 사망 권세를 이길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체계로부터요 하나님의 백성 삼는 일이 지금까지 이른비 성령의 역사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예언서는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걸 목적으로 했다 그랬죠. 세상을 끝날에 낼 주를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예언서인데 여기서 소낙비 같은 은혜는 늦은 비 성령의 역사가 아주 강하게 내릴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것이 이제 계시록에서는 이마에 인을 쳐서 이제는 시간 사처럼 일으키는 역사로 나타났죠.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을 다시 부어준다 그랬고, 그것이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마에 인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여러분들 또한 이사야 사 장 삼 절 사 절에 보시면은 심판형과 소멸형을 주어서 피까지 정결케 됨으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게 한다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여기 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기독교는 성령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짓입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은혜를 받은 것이고, 성령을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 것이고, 성령을 또한 받아야만 변화성천할 수 있는 몸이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없이 종교적인 그 의식으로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걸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이제는 알곡을 모으는 때가 마지막 한 일에 점삼점반이라 그랬지요. 그래서 이 일들을 하나님이 하실 때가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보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잘 깨달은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절의 없이 다 응해서 완전 역사로 끝을 맺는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혼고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영육간의 구원으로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받아서 아담과의 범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면 죄를 해결해주면 사망이 없는 세상이 되는 게 당연하지요. 그래서 에덴 동산을 축복해 주려면 하나님은 늦은 비 성령 역사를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깨달으면 여러분이 바르게 깨달은 것이 됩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대저 드라빔들은 헛다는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치 않은 것을 보고 거짓꿈을 말한즉 그 의로함이 헛됨으로 백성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그 노를 발하여 내가 수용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권고하여 그들로 전쟁의 준마 같게 하리니. 여기 참 놀라운 말씀하시죠. 근데 이때는 재림의 주가 오실 때는 또 뭐가 많다는 겁니까? 우상신앙, 헛된 신앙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상을 섬기거나 이건 진리의 헛된 것을만 믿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밖에 없던 거고 진리의 벌을 받을 자들이 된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시고 사랑으로 품는 때이기 때문에 뭐 우상을 섬기거나 진리가 탈선되거나 세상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 정말에는 알곡을 모으는 역사를 말씀하는데 이게 참 중요한 말씀을 여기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하나님의 참고 기다려서 회개하고 들어오기를 기다렸지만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유다 족속을 권고한다 이런 말씀하셨죠. 이게 참 중요하죠. 유다 족속은 뭐가 유다 족속입니까? 왕권이 나오는 유다 족속이죠. 근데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이 한다. 참 중요한 말씀인데 이것이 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면 백마탄 자가 활을 가졌다 그랬지요. 그 활이 바로 뭐냐? 임마진 십사만 사천 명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스가랴 구 장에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유다로 당신을 삼는다 그랬죠. 이것은 임마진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서 이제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백마탄 자가 오는데 세마포를 입고 따르는 하늘의 군대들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에 바로 인마진 십만 사천 명이 변화성도가 이제는 변화승천하여 천국에서 왕국 부수에 동참하고 지상강림하시는 이제는 그 백마탄 주님의 뒤를 따르는 백마탄 군대가 돼서 그들로 세상을 심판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준마같이 한다 이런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은 이제 무엇을 이제 말씀하십니까? 내가 수염소를 벌하리라 그랬지요. 수염소가 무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겠죠. 이게 알파 역사가 있습니다. 알파 역사는 여러분이 다니엘서 팔 장을 보시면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되죠. 거기에 수양과 수염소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 먼저 수염소만 말씀을 드린다면 수염소는 뭐라 그럽니까? 헬라의 왕을 뜻했다 이렇게 봤는데, 그 헬라 왕이 바로 누구냐면 알렉산더입니다. 알렉산더가 죽고 난 다음에 네 나라로 나눠졌죠. 근데 그 네 나라가 하나같이 악한 나라입니다. 악한 나라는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 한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굴르고 또 제단에 돼지 피를 갖다 뿌리고 막 이런 악행을 했거든요. 이 자들을 하나님은 수염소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마귀 세력의 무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이제 하나님 어떻게 예언하시느냐, 이제 스가랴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네 뿔로 이거를 예언을 하셨습니다. 네 뿔은 네 권세를 뜻했는데 이 권세가 사명이 뭔가 자세히 보면 십구 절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뭐라 그럽니까? 유다와 예루살렘과 그 이스라엘을 해친 뿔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이스라엘 이런 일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이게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될 것을 말씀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는 네 뿔로 얘기를 했죠. 근데 칠 장 이 절에 보면 뭐라 그랬느냐? 해, 네 천사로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해롭게 할 권세를 받았다 이렇게 했거든요. 해롭게 할 권세다. 반기독교적인 사회를 이루는 강한 나라인데 이 강한 나라가 미역로서의 사 대 강대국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 왜 그러냐? 바람집을 잡아서 바람집을 놓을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이런 거부권을 가지고 있어서 세상에 전쟁을 일으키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자들을 망하게 되는데 이것이 그럼 교회는 없느냐? 교회도 있죠. 그래서 예수님 불의한 기업권 세력을 제 수염소라 그런 건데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양과 염소를 갈라내리라 그랬죠. 그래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가는데 왼편에 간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영벌에 처하게 되죠. 지옥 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세상이 인간적으로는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될 것을 말씀하셨고, 거기에 앞장서는 헬레니즘 문화의 반기독교적인 사회의 권세를 뜻한 것이 바로 수염소입니다. 이것이 알파와 예언과 예언이 성취되는 오메가 역사가 정확히 드러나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이 이제 정확히 지금 깨달아야 될 때가 온 것이고, 이것이 지금은 이제 아마겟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는 반기독교적인 세력과 이제 참된 시온의 무리들이 모여드는 무리가 천삼 년 만에 알곡을 모으는 역사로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전쟁의 준비와 같이 준비되는 일이다. 이렇게 여기서 말씀하신 겁니다. 제가 뭐 빨리 그냥 말씀을 드려서 하겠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자세히 보시려면 촛대중앙교회 홈페이지나 블로그 카페 들어가시면 이 성경 말씀이 정확히 응하는 과정을 제가 다 변론해 놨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아, 하나님의 역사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진행돼서 인간 생활에 어떻게 끝을 맺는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모퉁이 돌이 그에게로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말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 용사같이 고래 진흙 중에 대적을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러워하게 하리라. 내가 유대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이 내게 내어버림이 없었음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라. 내가 그들을 들으리라. 하나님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한 백성도 환난이 없이 바로 세세 축복을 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환난 재앙의 날에, 심판의 날에 하나님 보호하고 인도할 백성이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들은 하나님의 권세 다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예를 들면은 언제 그런 일이 먼저 있었습니까? 이것은 어, 유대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모세를 통하여 애굽의 종된 자들을 꺼내고 종된 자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모세를 통해서 있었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을 받게 하고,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속에 이제는 병간 그, 그, 어, <clears throat> 바로의 군대들이 다 수장되는 역사가 있었죠. 그 말단 자들이 멸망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는 인간 종말에도 그런 일이 있다는 것을 여기 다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인간 종말에는 그러면 누가 멸망을 당하느냐, 말탄 자들이 멸망하는 것처럼 제 계시록 육 장에 보면 사 대 병마가 나오고, 이제는 계시록 저 스가랴 일 장과 또 육 장에 보면 사 대 병거가 또 나오죠.
이것이 이제 인간론의 네 가지 말이 나타나서 누구든지 한 말은 타야 되는데 이제 백말을 타는 복음주의 말 탄 자들은 이제 승리하는 자들이 되지만은 이제 공산당을 지칭하는 붉은 말을 탄 자나 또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검은 말을 탄 자나 또 이제는 이것이 타협의 세상에 되어서 청말 생각에 단 자들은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전쟁의 준마와 같이 된 자들로 이제는 이를 심판하는 역사가 다 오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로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보면 유다 족속을 공부하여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그랬죠. 요셉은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형제들의 미움을 받고 쫓겨나고 팔리기도 했지만은 결국은 요셉의 애굽의 총리가 됐죠. 이런 것처럼 이제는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은 구원을 받게 돼서 하나님 앞에 이제 상급을 받았는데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인간 종말에 이제는 천삼 년 만에 입맞은 종들을 일으키는 역사로 나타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킬 때 이런 역사가 있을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알파 오메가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 시대를 이룰 것을 보여준 것인데 십 장 칠 절에 보시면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를 마신 같이 마음이 즐거, 즐거울 것이요 그 자손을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인하여 마음이 즐거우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택한 백성을 여호와로 인하여 더 기뻐하게 한다 이 말이죠. 어려움이 오고 환난도 있지만은 원수를 강하게 해서 또 그 원수를 이기게 하는 역사가 하나님이 택한 종 택한 백성에 하시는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게 하는데 세상을 심판하는 백마탄 군대, 하늘 군대, 여호와의 군대, 이것이 바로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유다 족속이고 그달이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인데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는 일을 하게 된다. 이제 세상을 심판하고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왕의 축복을 주게 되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래 지났던 맑은 포도로 연회를 베푼다 그랬는데 오래 지났던 맑은 포도주가 바로 이제는 죽지 않고 쇠쇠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석질할 수는 계시록 십일 장 육 절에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죠. 죽지 않는 복음이라 영원한 복음이고 그것이 이사야 사십 장 구 절에서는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이 말세복음의 비밀을 다시 전해서 그 순종한 자들로 복받게 해서 세세 축복을 주게 된다. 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급하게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습니다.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열방에 뿌리려니와 그들이 원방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의 자녀와 함께 생존하여 돌아올지니라. 급한 환난을 놓고 이렇게 급한 명령을 내리는 일이 있게 된다. 여기 휘파람을 불어서 이제는 모은다 그랬죠. 여기 이제 환난을 앞두고 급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용사들을 모으게 된다. 마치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통하여 블레셋 군대를 쳐부시는 것처럼 무슬림의 공산당 군대를 쳐부시고 또 타락하고 부패하여 회개치 않는 자들을 멸망시켜야 할 군대를 이루게 되는데, 휘파람을 부른다는 것은 빠르게 강권적인 역사로 빠르게 진행시킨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전삼 년 만에 삼십칠 개월 동안 입맞은 십사만 명을 전 세계에서 합당한 자들을 모으게 된다. 진리 앞에 순종하여 죄인들을 사모하고 구별되고 거룩하고 또 깨끗한 이런 삶을 정직한 깨끗한 양심으로 사는 자들을 불러 모아서 입맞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는 역사를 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들을 열방에 뿌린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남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에덴 동산의 축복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땅을 정복하라 그랬죠. 그 축복을 다시 주는 거죠. 아담의, 아담과의 범죄로 창세기 삼 장에서 빼앗겼던 에덴 동산의 축복을 계시록 이십 장에서 다시 이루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인데요. 계시록 십구 장에서 이제는 백마탄 군대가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새 시대 축복을 주게 된다. 이 말씀을 좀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비슷한 것이 이제 요엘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 같은 것이 자국 이래로 없었고 이후에 세세에 없으리로다. 전무후무한 환난이 올 때 하나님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하나님의 용사들을 모으는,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는 역사가 있는데 이것은 마지막 한 일에 전삼 년 만에 알곡을 모으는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된 겁니다. 그러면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 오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가리니 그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로 고해를 지나게 하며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홀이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경고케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을 받들어 왕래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요 말씀도 똑같은 말씀이죠. 어려운 환난과 재앙날을 겪게 되는데 이때 보호하고 인도하는 역사가 있는데, 그건 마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를 통하여 이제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을 받게 하고 홍해에서 바로의 군대를 홍해 수장시키고 이제는 광야생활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너서 다윗 왕국을 건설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이제는 망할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된 세상에서 음녀 정권과 기업관에서 알곡을 모으고 택한 종을 모아서 이제는 남은 종으로 세세축복을 이루게 하는 역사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세상이 아주 생육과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좁게 되는데 이 남은 종과 남은 백성, 남은 백성은 온 세상 족속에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선민으로서 구약시대의 역사였지만은 지금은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백성은 온 세상에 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온 세상에서 나올 것을 여기 말씀하셨다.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고 애굽의 홀이 없어지리라. 앗수르의 교만은 무슬림의 공산당 세력이 아주 하나님이 없다 해서 아주 교만하죠. 이 자들이 이제 망하게 되는 때가 온다 이 말이죠. 근데 애굽의 홀이 여기 또 없어진다. 세상 권세의 왕들이 다 끝난다 이 말입니다. 세상 권세의 왕들이 영원히 살 것 같지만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날이 오면 세상 권세는 다 끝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다시 시온의 무리가 시온산 통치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말씀대로 에덴 동산이 복돼서 예수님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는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적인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 장에도 보면 삼십 장 이십일 절, 이십 절에 보면 너희들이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고 먹으나 이제는 옳은 스승을 만나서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와 인도함을 받음으로 새시대 인도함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인간 종말인 기독교 종말인 이 시대에 이십일 세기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알고 모르는 때가 오는데, 오는데 이것이 점삼전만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고, 점삼전만의 진리 앞에 말씀의 빛으로 말씀의 권세로 인도할 때 거기에 이제 순종하는 자들은 환난에 빠지는데, 환난에 빠지는 것은 후 삼 년 반 짐승의 표를 받는 수정통치기간을 얘기했죠. 그럼 그때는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죽임을 당했죠. 그런데 짐승의 표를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회개치 못하고 망하는 것이죠. 그들이 망하는 때가 바로 대접장의 고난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악인과 죄인이 전멸당하는 것이죠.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는 무리가 악인들이고 또 회개할 길을 주었는데도 회개치 않는 자들이 죄인이죠. 그래서 재림주에 보는 것은 이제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의인을, 거룩한 자를 거룩한 씨로 남은 종 남은 백성을 구원하러 오시는 거거든요. 이런 심판 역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해서 이제는 새시대의 축복을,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사망이 없는 에덴 축복을 받게 하신다. 이걸 약속한 겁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스가랴 십 장이 너무나 자주 소망이 넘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쉽게 그냥 되는 건 아니고 여기서 보면 내가 그들로 고해를 지나게 한다 그랬죠. 고해를 지나게 한다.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앙의 양심과 절개를 지키기에 힘든 세상이 됐는데 그 이유는 마귀들을 가르쳐서 청황말세가 되어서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참된 기독교인들이 바로 살기가 어려운 시절이 된 것이죠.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참된 신앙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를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참된 신앙을 가졌다면 음녀 정권과 교권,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과 협상하는 이런 세력과는 타협하면은 멸망의 길인 것이고 사망과 음부가 따른다 그랬으니까요. 청황말은 협상주를 뜻했거든요. 그러나 음녀 교권은 지금 뭐냐? 더블 신이나 더블 이를 통하여 이제는 무슬림 유문의 공산사상을 용납할 뿐 아니라 이제 이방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다원론을 주장하죠. 이런 자들이 바로 음녀 교권 세력인데 그것이 대부분이죠. 거기에 타협한 자들은 이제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온의 무리로 음녀 정권과 교권에서 한 무리로 모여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알곡을 모으는 때고, 그것이 전삼년에 다림질의 말씀으로 온 세상을 베풀어서 청량하는 역사로 순종한 자들은 복을 받고 순종치 않은 자들은 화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다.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 영혼에는 구원받는 방법이 계시록 칠 장에는 딱 두 가지만 있습니다. 입맞은 십삼 사천 명에 대해서 변승찬함으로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방법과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했는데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예비처 보호소로 인도받아서 환난 재앙의 날에 보호함을 받게 돼서 남은 백성이 되므로 새 축복을 누리는 방법과 그 두 가지 방법 외에는 구원 방법이 없는 것이 성경에 엄정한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선한 모력의 신이시니 친백성으로 하여금 새로운 나라를 이루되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환난을 통과시키는 것인데 남중과 여중에 보는 소낙비 같은 늦은 비 성령의 은혜로 정말 인을 쳐서 임하진 종들로 세상을 심판하여 새 시대를 준다는 것이 하느님의 약속된 말씀이다. 여러분 이 진리 잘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한 가지 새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장 새 노래를 불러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맑은 강물 흐르듯이 새 힘 내려 줍소서. 이 몸 적셔 주옵소서. 나는 알 수 없으나 나를 보내 줍소서. 주의 능력 승리하리. 푸른 나무 솟아나는 역사 앞에 승곤 등대 나타나서 평화 왕국 이루어 주소서. 세세왕권 내게 오리 절장 권세 주소서. 봉화불을 밝히듯이 말씀 변론 주소서. 내 입술에 주옵소서. 나는 입이 둔하나 학자 혀를 주소서. 주의 양떼 살리리다. 푸른 나무 솟아나는 역사 앞에 승곤 등대 나타나서 평화 왕국 이루어 주소서. 세세왕권 내게 오리 절장 권세 주소서. 해산물을 짓밟듯이 원수 밝게 앞소서. 권리 행사 주옵소서. 나는 권세 없으나 철장 권세 주소서.
권세 승리하리. 푸른 나무 소성하는 역사 앞에 승권 등대 나타나서 평화 왕국 이루어 주소서. 세세왕권 내게 오리 절장 권세 주소서. 마른 섭불 사르듯이 마귀 소멸 주소서. 소멸 불을 주옵소서. 나는 갈 수 없으나 마귀 소멸 주소서. 승리 개가 부르리라. 푸른 나무 소성하는 역사 앞에 승권 등대 나타나서 평화 왕국 이루어 주소서. 세세왕권 내게 오리 절장 권세 주소서. 아멘.